별빛 반짝일 때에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도 주를 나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한 번 더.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 이 절입니다. 칠십이 절.
김봉준 목사님.
음. 자, 한번 해볼까요? 주의
주의
호인이도 주의 입에 입에 법이
해야
내게는 내게는 천천에 천천히는 이렇게 많다는 거야.
내게는 내게는 천천히
천천에
천천히
금은보다.
금은보다
승현이 금은이 뭔지 알아요? 금이 보석이죠. 반짝반짝 빛나는 거.
네,
금 또 은. 금은보다
금은보다 더
더 좋은이다. 좋은, 좋은이다 어떻게 할까?
좋은 일이다.
<laughs> 좋은이다.
좋은 일이다.
최고!
이렇게
더 좋은이다. 이렇게 할까? 더 좋은이다.
근데 근데 이렇게 한 이렇게 하는데 하, 하나님 하트 보내는 건데요.
음. 하나님한테 하트 보낼까요?
이렇게
더 이렇게 좋은이다.
뭐야?
호인아 똑바로 안 이렇게 좋았어요. 자, 주의
나 중에 나 이거 법이
입에 법이 옳지. <laughs> 내게는 천천에 금은보다 더
내게는 천천에 금은보다 더
좋은이다. 정말 더 좋아요?
근데
승현이는 주의 입의 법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금은보다 더 좋아요?
네.
스티커보다도?
엘사 인형보다도? 와, 최고예요. 호연이도 더 좋아요?
이, 이, 이 사람을 제가 그냥 져준다 봐.
그래요. 자, 이제 헌금하는 시간.
네.
자, 오늘은, 오늘은 누구한테 할 거냐면요.
네.
자, 하나님한테 하는데 누구를 위해서 하냐면, 맞았어요.
김봉준 목사님.
김봉주 목사님 어디 계세요?
타, 타.
호연이 한번 하고, 자, 누나 또 하고, 자, 또 호연이 한번 하고, 누나 하고. <laughs> 자, 우리 이제 먼저 기도하자. 기도하는 시간.
근데 손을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호연이 기도할 거예요? 네! 어, 오승현이도 그렇게 할 거야? 자, 기도하자. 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